두 겹 로프 감은 후 매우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겹을 접어서 지지대 감았죠. 여기서 원로프, 긴 로프를 당겨줍니다. 당겼죠. 그래서 이 끝가닥을 이 원로프에 한번 감습니다. 감았죠. 다시 이 고리에 한번 회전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접어서 고리에 집어넣어주면 완벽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풀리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지지대에 감쌉니다. 여기서 긴 로프를 집어넣어서 당겨줍니다. 되겠죠? 여기서 끝가닥을 원로프에 한번 회전을 해줍니다. 다시 이 고리에 삼백육십 도를 회전을 해줍니다. 한번 일회전을 했죠. 여기서 끝가닥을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서 당겨주면 아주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꼬임 상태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매듭의 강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당겨주면 수르륵 다 풀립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지지대에 감싸고 긴 로프를 고리 속으로 당겨서 그 다음 짧은 가닥을 긴 로프에 회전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리에 회전을 합니다. 끝가닥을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주면 다소 복잡한 것 같지만 꼬임이 많을수록 매듭은 더욱 견고해지겠습니다. 안전한 상태에 대해 푸는 방법은 당기면 주르륵 풀리죠. 이번 시간에는 두 겹 로프 감은 후 매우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로프를 접어서 긴 로프를 당기면 되죠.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한번 회전해주고 다시 두, 고리에 있는 부분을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끝가닥, 남은 가닥을 고리 속에 통과해서 긴 로프를 강하게 당겨주면 되죠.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다소 복잡, 복잡한 것 같지만 복잡할수록 매듭의 강도는 높아진다. 그만큼 안전하다는 거죠. 풀리겠습니다.